누구나 한 번쯤은 두통을 경험하게 되죠. 그렇다고 머리가 아픈 것이 하루 이틀도 아닌데 하고 방치하다 보면 자칫 병을 부를 뿐 아니라 기분까지 우울해질 수 있습니다. 두통 없이 맑은 하루를 위한 동작, 지금부터 함께 해보실까요? 먼저 머리 전체를 울릴 정도로 두통이 찾아왔을 때 통증 완화를 위한 마사지입니다. 손바닥에 열을 내보세요. 부드럽게 마사지하면서 손바닥에 열감이 날 때까지 자극합니다. 그리고 툭툭 손끝을 이용해서 머리 여기저기를 두드려서 긴장을 풀어줍니다. 자, 손끝을 이용해서 이마 앞쪽에서부터 머리 뒤로 꽉 눌러서 표피까지 자극이 되게 하시고요. 두개골 아래까지 꼭 눌러줍니다. 고개는 아래로 숙이시고요. 앞쪽에서부터 뒤까지 쭉 강한 힘으로 눌러주세요. 주먹을 불끈 쥐시고 그 마디 끝으로 두개골 아래쪽을 자극할 건데요. 머리는 45도 위쪽을 바라보세요. 부드럽게 열을 냅니다. 그리고 긴장을 풀어줍니다. 목 뒤가 충분히 풀렸다고 생각이 되시면 오른손의 엄지손은 목 뒤쪽으로, 네 개의 손은 그 옆에 목 측면을 누르는데요. 머리는 앞뒤로 부드럽게 움직입니다. 앞뒤로 편안하게 움직이면서 목 뒤의 근육을 잡아줍니다. 방향을 바꿔볼까요? 머리는 앞에서 뒤로 움직입니다. 다시 위에서부터 아래로 천천히 누르면서 내려옵니다.
이번 동작은 두통을 줄여주는 동작으로 토끼 자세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양손을 등 뒤에서 깍지 끼고 숨을 마시면서 깍지를 위로 쭉 들어서 가슴 앞을 시원하게 열어보세요. 그대로 숨을 멈추시고 머리 위쪽을 바닥에 내립니다. 엉덩이를 들고 척추 마디마디를 편안하게 이완합니다. 머리를 우선 시계 방향으로 편안하게 돌립니다. 손바닥은 붙은 상태를 유지하시고요. 통증이 사라졌다 생각되실 때는 언제든지 자세를 푸시고요. 오른쪽, 왼쪽을 자극하시고 불편한 쪽을 나중에 하시되 여러 번 반복합니다. 숨을 내쉬면서 엉덩이를 내리시고요. 마시면서 척추 마디마디를 들어서 마지막에는 머리를 들어줍니다. 생활 속에서 두통을 예방하려면 틈날 때마다 자연스럽게 뒤통수를 문질러 주거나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그리고 잠시라도 바깥 공기를 마시면서 기분 전환을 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운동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두통 완화에 도움이 되는 첫 번째 동작. 먼저 손바닥을 서로 비벼 열을 내주세요.
손바닥에 따뜻한 기운이 생기면 손끝으로 이마 위쪽부터 목 뒤까지 머리 전체를 두드려줍니다. 머리의 혈액순환을 좋게 하고 충분한 산소를 공급해 두통을 완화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손가락에 힘을 주어 두피를 누르면서 이마부터 뒷목까지 강하게 자극해줍니다. 이어서 주먹을 쥔 후 손가락 마디 부분으로 두개골 아래를 마사지해주는데요. 이때 시선은 45도 위쪽을 바라봅니다. 충분히 문질러준 후엔 손가락으로 뒷목을 잡고 주무르며 머리를 앞으로 숙였다 젖혔다 해줍니다. 좀 더 직접적인 자극을 통해 두통을 해소해볼까요? 무릎 꿇고 앉은 자세에서 등 뒤로 깍지를 낍니다. 그런 다음 깍지 낀 두 팔을 최대한 위로 들어주는데요. 이때 숨을 들이마시면서 팔을 들어주어야 어깨가 긴장되는 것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숨을 들이마시면서 상체를 바닥 쪽으로 숙인 후 바닥에 정수리를 댑니다. 자연스럽게 복식호흡을 하면서 머리를 천천히 돌려줍니다. 시계 방향과 그 반대 방향으로 돌려주면서 마사지 해주는데요. 정수리의 숨구멍이라 불리는 백회를 직접적으로 자극하기 때문에 두통 해소에 탁월한 동작입니다. 천천히 일어나는 것으로 동작을 마무리해주는데요. 짜릿한 느낌이 있거나 통증 부위의 느낌이 사라질 때까지 해주면 지끈거리는 두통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